예, 오늘은 이 지하 주차장에 있는 등을 수동 타이머로서 켜지고 꺼지게 하는 그런 설비에 함을 열었는데요. 이게 수동으로 조절하다 보니까 일몰 시간이 틀릴 때마다 세팅을 해야 되는 어려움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수동 타이머를 오늘은 강전식 디지털 타이머로 바꿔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게 이제 입력선이고요. 이 차단기를 거쳐서 이렇게 전원이 들어오고요. 여기서 이제 출력이 됩니다. 노란 선이 출력이 돼서 다시 천정으로 이제 올라가고 있죠. 네, 먼저 이걸 이제 바꾸기 위해서는 이 차단기를 이제 off를 하면 되겠죠. 네, off를 하고 타이머를 제거하겠습니다. 네, 타이머를 떼어내었고요. 새로 달 타이머는 한승계기의 디지털 타이머입니다. 모양은 이렇게 생겼고요. 네, 달아보겠습니다. 네, 이제 타이머를 달았습니다. 이제 결선을 해보겠습니다. 예, 이제 결선을 완료했습니다. 요 전원이 요 입력에 들어가고요. 여기 보면은 표시가 되어 있습니다. 다음 출력은 이렇게 이제 나와서 이렇게 연결이 됐습니다. 자, 이제 차단기를 올려 보겠습니다. 올라오고 이렇게 이제 불이 들어오면은 정상적입니다. 여기 모드가 요 0번부터가 1, 2, 3, 4, 5, 6, 7이 되어 있는데 다이얼로 돌리게 되어 있습니다. 저는 그냥 일몰 일출 그만 했기 때문에 모드 5번으로 하겠습니다. 네, 모드 5번으로 했고요. 이제 시간 조절하시면 되는데 제일 처음 누르면은 2022년도 이제 맞죠, 그죠? 그리고 그 다음에는 이제 월이 나옵니다. 11월 23일 수요일 맞죠? 그리고 이제 시간이 나오는데 지금이 3분 정도 느리기 때문에 3분 정도 빠르게 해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네. 그리고 저장. 네, 그러면은 이제 세팅이 완료되었습니다. 그러면은 5시 77분에 점등이 되고, 소등은 아침 6시 59분에 소등이 되게 되어 있습니다. 네, 이것으로 오늘 전자식 타이머 설치한 걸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